안녕하세요. ESF 본부 박기득 간사입니다. 4월 26일 일용할양식 고린도전서 5장 1절에서 13절 시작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의 영적 상태를 한 단어로 규정한다면 무관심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서로에게 무관심한 성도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누군가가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인들과 헬라인들의 성적 관행의 수용 범위가 넓었지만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것은 금하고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조차 금하는 불륜의 관계를 고린도 교회는 알고 있었지만 쉬쉬하고 징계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이에 대해 노골적으로 고발합니다. 바울의 표현대로 통한히 여기며 그 일 행한 자를 그들 중에서 물리쳐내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 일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고 수용하고 덮어버립니다. 고린도 교회는 죄에 대한 분별력이 없어졌고 죄를 수용하고 묵인하여도 괜찮을 거라는 오만함에 빠졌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서로의 영적 상태에 무관심한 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로 연합된 거룩한 공동체로서의 삶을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이해관계를 유지하고 무조건 인정해주려 애쓰는 모임이 되어버렸습니다. 서로 영적 상태에 무관심한 모임이 되어버린 교회는 권위를 상실한 채 이방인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 바울은 누룩이 퍼졌다고 표현합니다. 죄는 누룩과 같은 성질이 있어 공동체를 무너뜨릴 에너지를 퍼뜨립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제 이 문제를 덮어두고 넘어가기 바랐습니다. 신앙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으나 누룩이 퍼진 무감각한 덩어리일 뿐입니다. 바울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 주 예수의 능력 아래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가 자신과 함께 결단하여 혹독한 징계의 과정을 거치길 소망했습니다.
바울은 누룩을 덜어내고 새 덩어리가 되길 바랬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 성도는 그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서로에 대한 무관심이 더 편한 듯 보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에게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으로 죄의 문제가 해결되게 만드셨습니다. 죄인을 살아 숨쉬게 만들었고 생명력 있는 공동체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공동체 속에 자리한 죄를 해결하지 않았고 누룩이 퍼진 상태로 무감각한 덩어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상황을 들키는 것이 무서운 것이 아닙니다. 죄를 짓는 것보다 회개하지 않는 것을 더 두려워하고 죄를 짓는 상태를 덮어두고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더 끔찍한 일이어야 합니다. 무감각한, 무관심한 상태는 덩어리로 부풀어 올라 언제 꺼질지 모르는 상태가 됩니다. 언젠간 부풀어 오르다 못해 터져 주저앉게 되거나 딱딱한 덩어리가 되어 조그마한 자극에도 가루가 되어버릴지도 모릅니다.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주의 이름, 주 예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 살리신 그 사랑, 그 관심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관계 맺은 우린 누룩같이 퍼져 있는 것을 제거하기 위한 시도를 하게 됩니다. 이 일이 혹독하다 할지라도, 과정이 어렵다 할지라도, 때로는 단호하게 끊어내야 하는 것들이 있다 해도 결국엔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견딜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핏값 주고 산 나, 우리 공동체가 덩어리가 되어 가루가 돼버리는 것은 상상하기도 싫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권위는 사랑과 희생으로 완성됩니다. 신앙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의 권면은 그의 삶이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몸된 교회를 사랑하며 희생하고자 하기 때문에 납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처럼 또는 바울처럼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을 표현하고 몸된 공동체와 이웃을 위해 희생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권위는 삶으로 자연스럽게 세워진 것이고 바울의 권위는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몸된 나와 공동체는 예수님의 모습을 띄어야 마땅합니다. 이런 공동체 속에 참된 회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